경기도는 지난 18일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행정일위 경제부지사, 도정자문위원, 팀장급 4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3 기회경기 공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워크숍에서는 지난 TED 과장급 워크숍에서 제안됐던 정책에 대한 최종 심사가 이뤄졌습니다. 워크숍에서 우수작으로 선정됐던 20건을 최종 발표하고 참석자들과 질의응답을 주고받은 뒤 부지사, 도정자문위원 등으로 구성된 심사위원과 팀장급 현장 투표를 합산해 최종 우수작 7건을 선정했습니다. 5등은 김영희, 최민식 씨가 각 100만 원, 4등은 김상철, 박근균 씨 각 200만 원, 3등 김교흥 씨 300만 원, 2등 박범수 씨 400만 원이며 1등은 조상영 문화종무과장이 제안한 예술단 역사 활용한 예술놀이터 마련이 선정되어 500만 원의 시상이 주어졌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공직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경기도의 미래가 아주 밝다며 우수작으로 선정된 제안 정책을 반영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김 지사는 이날 경기도의 유쾌한 반란을 주제로 특강에 나서 자신의 성장과정과 공직생활 이야기, 정치를 하는 이유 등 진솔한 인생 이야기와 함께 민선 8기 도정 철학을 공유했습니다. 김 지사는 힘든 환경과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눈먼 열정, 낙관적인 자세로 이를 극복하면 그 뒤에 빛나는 축복이 있더라라며 만약 경기도민에게 어려움과 힘든 환경이 닥칠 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위장된 축복으로 만들겠다는 반란을 일으켜보자고 말했습니다. 또 공무원이 된 뒤 국비유학을 떠났을 당시 내가 왜 공부를 하는 것인지에 대한 답을 찾았던 일을 설명하며 자신에 대한 반란을 설명했습니다. 김 지사는 그동안 내 꿈을 세우고 그 꿈을 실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내 주위나 사회에서 그렇게 하면 좋다고 하는 길을 내가 가고 싶은 길로 착각했다는 걸 깨닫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며 그때부터 익숙한 것들과의 결별을 결심하고 성적과 상관없이 내가 하고 싶은 과목을 듣고 공직생활에 돌아와서도 유사한 시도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여러분도 상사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번 찾아보고 선제적으로 한 발짝 앞서가서 일해보길 바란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행복해지고 도민들에 대한 정책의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아무런 사심 없이 도민을 위해서 가겠다. 여러분에게 늘 얘기하는 것처럼 경기도를 바꿔서 대한민국을 바꿔보자. 내가 유쾌한 반란의 수괴가 될 테니 같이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